5, 4, 3, 2, 1, go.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3장 12절에서 13절에 있는 구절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3장 12절 13절 제가 천천히 대독합니다. 미리서 못 찾으신 분들은 모니터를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대독합니다. 사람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한 알았도다.
아멘.
이 말씀의 주제는 복받는 준비를 하라. 복받을 준비를 하라. 자, 우리는 이미 복을 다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얌체 성도들, 좀 부족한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복 주시옵소서 그래요. 그 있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까? 이미 복을 많이 받았으니까 받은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노회 모이면요, 받은 복 누리며 삽시다 하고 인사하는 분 나밖에 없어요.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제 별명이 붙었는데 받은 복 누리며 삽시다 이렇게 저한테는 별명이 붙었어요. 자, 오늘 또 보니까 복 받을 준비를 하라 이렇게 제목을 붙였는데요. 오늘은 신년 새해 들어서 양력으로는 네 번째 주일이고 음력으로는 내일 모레 설이고 그렇습니다. 올 한해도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듬뿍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실 누구나 새해를 맞이하면요, 여러 가지 소원을 가지고 있어요. 자신의 소원이 다 이루어지면은요, 한 해가 되기를 바라는 사람도 있고요. 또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축복이며 행복이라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소원이 이루어지면 축복입니까? 행복입니까? 오늘 말씀의 답이 알려줘요. 내가 기도한 소원이 이루어졌다. 그건 축복인가 아닌가?
여러분은 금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어떤 소원을 가졌습니까? 또 자신의 소원이 이루어진다면 축복이고 행복이고 행복이 넘치는 복된 해가 될 것이고 이렇게 생각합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이 어떤 소원을 아뢰고 축복해달라고 빌기 때문에 축복하신 것이 아니에요. 자, 창세기 보면요. 예를 들어서 김문섭이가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 하나님은 뭐라고 했냐면요. 다 잘 복을 줬습니다. 근데 안 믿는 사람들은 팔자라고 그래요. 그 말은 틀린 말이니까 쉽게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데 팔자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미 이 진섭이가 태어나기 전부터 창세, 그러니까 태어나기 전부터 받을 복을 다 준비해놨어요. 그러니까 이 김순섭 목사님은 코가 이렇게 생기셔야 이뻐요. 만약에 코가 또 틀어졌거나 블렁코가 됐다든지 독수리가 코가 됐다든지 그러면 안 이뻐요. 나에게 맞도록 해서 했거든요. 이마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나에게 맞게 해놨어요. 키도 나에게 맞게 해놨어요. 다 맞게 해놨어요. 뭐 사는 것도 다 맞게 해놨어요. 그래서 그 복대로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그 복대로.
아멘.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 어떤 분을 봐도 코를 다시 생각해 박아놓으면 안 이쁘게 했어요. 눈도 이렇게 찌지면 안 이쁘고, 저 사람은 이렇게 해야 이쁘고, 커야 이쁘고, 다 하나님께서 작정해서 창세 전에 이미 다 복을 받게 해놨습니다. 그 주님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미리 준비 다 해놓으시고. 그래서 민수기 6장 24절에 27절에 보면요, 아론과 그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이름으로 여호와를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또 여호와는 내 얼굴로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축복을 빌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오늘 처음에 말씀이 워낙 은혜가 돼서 이 말씀을 한번 보세요. 뭐라고 기록이 되는가? 사람이 사는 동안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없어요. 이 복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자, 사람이 사는 동안 기뻐하고, 선을 행하는 거, 이거 엄청 복 있는 사람입니다. 또 그리고 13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한 알아두라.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약속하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을 받기를 간절히 원해서 주님은 지금도 여러분들이 복을 받기를 그렇게 원하고 계세요. 복을 누리며 살기를 그렇게 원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보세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축복해 주잖아요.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이삭은 어떤 축복을 했어요? 100배 축복을. 또 야곱은 어떤 축복을 했어요? 야곱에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성경에 야곱이 이스라엘이잖아요.
저 화장실에 아빠.
이스라엘이 지금도 이스라엘, 왜 이스라엘이에요?
그러면 어떡해?
그 야곱이라는 뜻이 야곱이에요. 또 요셉도 애굽의 총리로 놀라운 축복을 받았잖아요. 또 다윗은 얼마나 많은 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가만히 볼 때 이 세상적으로 가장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은, 축복을 많이 받은 사람은 누굴까? 여러분들 어디 가서 다 이 말씀 하면, 아, 이 사람은 세계에서 제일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 누구냐고 물어볼 때 가만히 있지 말고, 우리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가만히 있지 말고 솔로몬이다 그러면 됩니다. 솔로몬은 솔로몬보다 더 물질적으로 복을 받은 사람은 이 지구상에 없어요. 예수 믿는다고 해가지고 반석교회 성도가 돼가지고 이 세상에서 제일 많은 복을 받은 자가 누구냐, 부자가 누구냐, 모르면 되겠어요? 솔로몬입니다. 이야, 똑똑하고 훌륭하다 그럴 거 아니에요. 솔로몬은 얼마나 호화롭게 살았는지 그의 보좌는 상아로 만들었고 정금으로 입혔다고 했고요. 뿐만 아니라 솔로몬 왕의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에요. 다 금그릇. 접시, 국그릇, 밥그릇 전부 다 수저, 젓가락 다 금이에요. 다 금. 뿐만 아니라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정금이다. 솔로몬의 시대에 은은 돌멩이하고 똑같아요. 돌멩이요. 얼마나 돈이 많은 사람인지. 요새 은값이 비싸잖아요. 그런데 은하고 돌하고 비슷해요.
또 솔로몬의 시대에 은은 귀히 여기지 않았고요. 그가 또 3년에 배 타고 금과 은과 상아와 잣나무비와 공작을 실어 왔는데요. 3년마다 한 실어왔어요.
우리 집에 있지?
솔로몬 왕이 재산과 지혜가 천하 열왕보다 크다 그랬어요. 솔로몬이 얼마나 부자입니까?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여겼다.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많게 심었고요. 또 이처럼 하나님께서 세상적인 복을 엄청나게 줬어요. 돈, 물질, 권력 어마어마하게 줬습니다. 그러나 세상 열왕들보다 지혜가 또 지혜가 얼마나 많습니까? 솔로몬이 지혜를 줬잖아요. 자, 그래서 지식이 더하면 근심도 더한다고 했는데 솔로몬은 지식이 많다 보니까 시한부도 연구해요. 그 고통이에요, 그것이. 전도서 2장 이하에 보면 솔로몬이 어떻게 하면 낙을 누릴까 해서 궁리하다가 육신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만 온갖 5만 가지 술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솔로몬. 쾌락이 될 만한 것은 무엇이든지 해봤어요. 쾌락? 솔로몬보다 쾌락을 더 즐겨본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사업도 크게 해보고 집도 크게 짓어보고 과수원과 연못도 크게 만들어왔고 노비와 소떼가 얼마나 많은지 양떼와 금은 얼마나 많은지 보화는 얼마나 많은지 헤아릴 수가 없어요. 노래하는 남녀가 솔로몬 왕을 위해서 노래하는 남녀가 어마어마하고 처와 첩이 3,000명이에요. 처와 첩이. 이 지구상에서 첩이 3,000명 된 사람 봤어요.
나비네.
한 사람 앞에 돌아가려면 10명인가 100명인가 되던데. 이처럼 솔로몬은 무엇이든지 자기 눈이 원하는 것을 금하지 아니하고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다 해본 사람이에요. 자, 이쯤 되면 솔로몬보다 더 부귀영화 누린 사람이 있을까요? 없죠.
삼천궁녀 거느린 사람도 있잖아.
예, 3,000궁녀를 아시네요. 자, 성도 여러분, 금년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소원이 무엇입니까? 솔로몬같이 엄청난 많은 것을 갖고 권력을 갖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솔로몬에게 물어봐야죠.
어디 갔지?
돈 많이 갖고 지혜 많이 갖고 있으니까 얼마나 행복하더냐. 솔로몬한테 물어봐야죠.
만일 솔로몬과 같은 복을 받기를 다 바라잖아요. 누가 솔로몬과 같이 다 복을 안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런데 솔로몬이 그에 대한 확실한 결론을 내려줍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전도서 2장 11절에서 솔로몬은 그 후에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수고한 모든 수고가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고 해 아래 무익한 것이다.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아멘.
결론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아무리 근심이 지혜가 있고 아무리 돈이 많고 금덩어리가 이 나라의 금덩어리가 다 내 것이라 한 망정, 은덩어리가 다 내 것이라고 한 망정, 권력을 내가 이 우리나라를 다 쥐고 있다 한 망정, 솔로몬은 말년에 가서 예수를 안 믿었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을 때는 이렇게 부귀 영화를 다 줬습니다. 다 엄청난 복을 줬죠. 전무후무한 복을 줬지 않습니까? 전무후무한 복. 이건 전설이 아니고 이야기책이 아니잖아요. 역사잖아요. 역사 기록에 있는 역사잖아요. 뭐 신화가 아니잖아요. 이렇게 엄청난 복을 줬는데 끝에는 교만해가지고 하나님 없이 산다 해가지고 하나님을 멀리했어요. 그 고백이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은 바람을 잡는 것 같다. 여러분들 바람 한번 잡아보세요. 뭐가 있는가? 바람을 한번 잡아봐라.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 쓸데없는 짓만 했다 이 말입니다. 쓸데없는 짓만 했다. 주님이 없는 것은 쓸데없는 거예요. 아무 필요 없어요.
아멘.
아무리 없어도, 아무리 가진 것이 없어도 주님이 내 속에 계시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은, 주님이 내 가정에 계시면은 그것이 부자예요.
아멘.
1977년도 미국 최대의 부호, 최고 부호, 부자, 이 폴 게티와 하워드 휴즈가 살았어요. 그때 그의 죽습니다. 둘 다. 그의 죽는 세상, 마지막 세상을 맞이할 때예요. 자, 하워드 휴즈는 20억 불이 넘는 엄청난 재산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죽기 전 10년 동안 아팠습니다. 몸이 아파도 이렇게 뭐 배 아프고 뭐 옆구리 아프고 뭐 한 것이 아니고 돈 때문에 아픈 거죠. 돈 때문에. 그러는데 참 이상하게도 신기하게도 이 사람이 죽을 때는 영양실조로 죽었어요. 영양실조로. 이 세계 부호가 영양실조로 죽었다. 이것을 우리가 이해가 됩니까? 얼마나 잘 먹었을까? 얼마나 잘 먹고 뭐 우리하고는 먹는 것이 틀렸지 않겠는가? 이러는데요. 그가 고독한 공허감, 고독한 거 공허감을 달리기 위해서 허랑방탕하고 그리고 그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몸조려 누웠대. 그 뒤에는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많은 사람이 왔는데 뭐 들어왔냐? 돈 가져가려고. 돈 뜯어가려고. 그래서 이 사람이 이것들이 나한테 온 것은 돈 가지려고 왔구나 해가지고 자식도 못 믿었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밀폐한, 결국은 홀로 유폐된 생활을 하다가 음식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영양실조로 죽게 됐어요. 이것도 역사예요. 이거 우리 전설의 고향이 아닙니다.
주여 아버지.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해도 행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파스칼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파스칼 알죠? 파스칼은 인간의 가슴에는 다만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하나님의 공백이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파스칼. 자, 무슨 말이냐? 인간은 하나님이 만들었잖아요. 하나님이 만들어놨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주할 공간이 있는 거예요. 공간이. 우리 신학적으로 말하면, 신학적인 용어로 말하면 인간은 누구나 신씨가 있는 거예요. 신씨가 있다. 이 파스칼은 뭐라고 말합니까? 예, 파스칼이라는 사람은 이제 공백이 있다. 내 속에 공백이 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는데 천둥을 치면 막 무섭잖아요. 그리고 누가 가르치지도 않는데 이 세상에서 신을 안 믿는 사람이 한 명이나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좋은 거 배우네.
아멘.
이 세상에서 신을 안 믿는 사람이 한 명이나 있을까요?
목사님, 누구는 내 주먹을 믿는다 합시다. 그 사람 주먹이 신이요. 내 자신을 믿는다 합시다. 자신이 신이요. 뭐 귀신 믿는 사람, 마귀 믿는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 석가 믿는 사람, 마호메트 믿는 사람, 소크라테스 믿는 사람 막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하다못해 믿을 것이 없으니까 제 자신만 믿어요. 그 자신이 신이죠.
자기 자신만 믿는
믿는 거죠. 그러니까 주먹을 믿으라고 그러잖아요. 이 지구상에서는 한 명도 신을 안 믿는 사람이 없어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에 신의식을 불어넣으셨어요.
아멘.
그러니까 정통파들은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정통파잖아요.
아멘.
여러분들 처음에 제도 하나님 믿었습니까?
아멘.
저도 이리저리 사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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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예수 믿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하다가 결국은 예수 믿는 정통으로 예수 믿잖아요.
아멘.
아무 돈이 안 있어도요, 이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은 죄 가운데 있는 겁니다. 방탕하게 살다가 죄만 짓고 고통 중에 살다가 그렇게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소유에 있지 않다. 여러분들 소유에 있는 것 같지만은 소유에 안 있어요. 저도 다 가지고 있는 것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것이 소유가 만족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데 있는 거다.
아멘.
내가 진정 행복하는 거는, 내가 진정 값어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따라서 믿음으로 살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복이 결코 복이 되지 않습니다.
주여.
복이 복이 되려면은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거.
아멘.
이게 복이죠.
주여.
아멘.
빅토리아 여왕 있잖아요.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은 윌리엄 4세가 왕이 갑작스레 죽으니까 빅토리아 여왕이 18세의 왕위로 오릅니다. 18세. 1831년에서 1901년 사람이죠. 그 사람이 빅토리아 여왕이 몇 년을 임금을 했어요? 64년을 했습니다. 이건 놀랄 노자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빅토리아 여왕이 64년을 우리 같으면 대통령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왕이 된 다음에 이 사람은 어떤 사고를 가졌냐? 왕이 된 다음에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주여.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어요. 뭐라고? 하나님, 내가 어떻게 이 왕위로 오릅니까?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무장을 합니다. 말씀으로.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다 이렇게 무장하는 거예요. 간절히 기도하고. 그리하여 해가 지지 않는 대영국을 만들었잖아요. 빅토리아 왕 할 때 해가 지지 않는 영국이잖아요. 그 당시 빅토리아 여왕이 다스렸던 인구가요, 4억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5천만 명이요, 4천만 명이요. 근데 빅토리아 여왕이 이끌었던 백성은 4억이에요. 4억. 이렇게 엄청난 일을 해냈어요. 저와 여러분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이고 묵상하고 말씀을 통해 지혜를 얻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면요, 분명히 이런 축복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복받는 믿음 그릇이라는 것은요, 믿음으로 살려고 해야죠. 말씀으로 살려고 해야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해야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이 있어야죠.
아멘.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죠.
아멘.
창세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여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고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얻을 것이라.
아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모든 이웃들이, 나를 아는 사람들이 복받는 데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축복하여 주시고 또 은혜 내려 주시어서 복받을 일을 해야 할 텐데 우리가 복받을 금년에는 복받을 일 주도록 해서 복을 받은 복을 누리면서 사는 저희들 심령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반석교회 성도들 통해서 이웃들이 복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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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시오 잘 있으오 석별의 정 잊지 못해.